안녕하세요, 키라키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새로 구매한 귀멸의 칼날 굿즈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이 배지들인데요. 이렇게 엄청 귀엽게 생긴 배지입니다. 약간 멍청이 버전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. 이렇게 두 배지를 먼저 구했는데 이 귀여운 시노부 배지까지 구해서 너무 기쁩니다. <laughs> 그 다음으로는 이 탄지로 디오라마예요. 자, 이제는 진짜 저도 엄청 궁금하고 대망의 랜덤 뽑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있는 이 배지들은 제가 중국에서 직구를 한 건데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아, 그런데 이거는 이렇게 뜯겨져서 왔어요. 이거 먼저 뜯어볼게요. 저는 탱겐이랑 좀 운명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저 탱겐이 좀 잘 나오는 편이에요. 여기에 둘게요. 아, 기유? <laughs> 기유는 네, 귀엽네요. <laughs> 음. <laughs> 그래도 아직 중복은 안 나와서 좋다. 진짜 마지막이다. 짠! 아. <laughs> 그 다음은 이 배지예요. 이거는 유포테이블 카페에서만 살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저는 이천이십 년 할로윈 버전을 구매했어요. 뜯어볼게요. 홀로그램 또 땡겐입니다. <laughs> 오. <laughs> 다음 마지막 또 두 개 샀거든요. <laughs> 아니, 다 홀로그램이에요. 이게 보이나? 영상에 보일까요? 오! 자, 이렇게 엄청 귀여운, 귀여운 전차를 타고 있는 렌고쿠입니다. 이제는 딱 두 개 남은 이 부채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열어볼게요. 근데 딱 봐도 핑크색인 게 네즈코 같습니다. 너무 예뻐요. 근데 약간 오니화가 된 네즈코 같습니다. 귀여운 네즈코보단 멋진 네즈코예요. 이것도 여기 한쪽에 둘게요. 여기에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종류가 엄청 많거든요. 근데 전 사실 렌고쿠를 뽑고 싶어요. <laughs> 아, 잘 안 나와. 아, 근데 딱 봐도 제니츠가 <laughs> 여기 보이네요. 열어볼게요. 오! 어, 반대로 열은 건가? 아, 이렇게 열어야 되나봐. <laughs> 그래도 지금 이 탄지로 일행을 다 뽑았습니다. 이 네 명이 다 있어요. 아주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제가 따로 구매한 건데요. 이게 가차에 들어있는 배지더라고요. 이것도 엄청 귀여워서 렌고쿠가 들어있는 버전으로 두 개 구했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조금, 어, 적지만 많은 <laughs> 양의 굿즈들을 한번 열어봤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아무래도 조금 더 특별한 굿즈들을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 키라키라였고요. 다음 영상도 한번 봐주세요. 안녕!